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좀 힙업에 도움이 되는 동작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사실은 힙업 필라테스라기보다는 reformer를 이용한 좀 힙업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미묘한 차이가 있죠. 자, 우선은 저는 가장 가벼운 흰색 스프링을 끼워줄 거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carriage 앞에 설 거예요. 조금 앞쪽으로 한 발자국 정도 나와줄 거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한쪽 다리만 먼저 carriage 위에 발등을 올려줄 겁니다. 고관절 접는 걸 먼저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뒤쪽에 올려놓은 발과 다리는 힘을 쓰려고 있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다리에 집중하기 위해서 뒤쪽 다리를 위에다가 편하게 올려둔 거야 라고 상상을 할 거예요. 그래서 힘은 앞쪽 다리에 있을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고관절을 접어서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뒤쪽으로 보내는데, 뒤로 간다고 하더라도 아까 우리 뒤쪽 다리 안 쓰려고 했다고 했잖아요. 앞쪽 발과 앞쪽 엉덩이, 그러니까 앞 다리의 힘으로 내가 뒤로 간 걸 버텨야 돼요. 뭘로 알 수 있냐면 뒤에 있는 발등을 들어보세요. 들었는데 내가 못 들려고 한다, 아니면 많이 휘청인다, 그럼 뒤에 있는 발의 무게가 많이 실린 거겠죠. 그래서 뒤에 갔다고 하더라도 이때 내가 발등을 들 수 있는 만큼은 유지가 앞에 있는 발에 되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시 팬티라인 접혔던 거를 발 바닥과 지지하고 있는 쪽의 엉덩이 힘으로 밀어서 올라와서 설 거예요. 다시 고관절 라인을 접어서 엉덩이를 뒤로 뒤로 뺐어요. 이쪽 발에 무게가 없는지 한번 체크를 할 수 있는 정도, 그리고 밀고 올라와요. 머리에서부터 척추는 다 계속해서 중립을 유지를 하면서 반복을 해볼게요. 고관절 라인을 접었다가 펼쳐주기. 4개, 5, 6, 마지막 7번째에서 손을 앞쪽으로 뻗어서 무게를 뒤에 있지만 손을 앞으로 뻗어서 최대한 길게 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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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다가 올라올게요. 다시 손을 앞으로 머리 앞쪽으로 뻗어내고 셋, 넷, 다섯, 두 개 더, 여섯, 마지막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앞발 엉덩이 힘으로 밀어서 올라왔어요. 자, 이제는 바로 조금 이쪽으로 이동을 하셔서 풋바에 가깝게 서주신 다음에 왼쪽 다리를 carriage 이렇게 바깥에다 걸어주고 발가락 끝도 뒤쪽에 있는 레일에 닿을 수 있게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살짝 오픈을 해줄게요. 그래서 오픈할 때 발도 함께 옮겨서 뒤쪽에 있는 발도 그냥 싹 그 레일을 짚어줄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방금 했던 그 느낌 있잖아요. 그걸 다시 해볼 건데 carriage를 약간 밀고 발도 옮겼죠. 그러니까 얘는 내가 계속 엉덩이 힘으로 벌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살짝 벌려놓은 상태에서 내 고관절을 접었다가 올라오기. 또 둘, 올라오기. 또 셋, 올라오기. 만약에 풋바가 잡는 게 필요하다. 그럼 살짝 잡으셔서 도움을 받아서 내가 골반이 계속 그 위치에 있을 수 있는지, carriage를 최소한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생각해 볼 거예요. 한 개만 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올라왔어요. 잠깐 쉬셨다가 자, 이번에는 뒤쪽에 있는 발을 그냥 발가락을 carriage에 살짝 걸어줄 거고 앞쪽 무릎은 이렇게 carriage를 밀 수 있도록 세팅을 하셨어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방금 전에 내려갔던 그 자리로 가주신 다음에 여기서 오픈, 또 둘, 또 셋, 또 넷. 사실상 얘가 오픈을 하고 있지만 지지하고 있는 쪽 엉덩이의 자극이 훨씬 강합니다. 마지막 holding and 돌아와서 올라오실 거예요. 오케이. 자, 이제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다시 세팅부터요. 한쪽 발을 발등을 이렇게 carriage 위에다 올려주실 거고요. 내 앞쪽에 있는 발은 한 발자국 정도 앞으로 오신 상태예요. 여기에서 고관절을 접었다가 펴주기 먼저. 둘, 또 셋. 무게중심이 계속 앞쪽 발에 있을 수 있게, 그래서 언제든지 내가 뒤에 있는 발등을 뗄 수 있는지. 두 개만 더. 마지막. 오케이. 자, 이제는 풋바에 가깝게 서주신 다음에 무릎이 carriage 앞쪽 밀어낼 수 있게 세팅, 그리고 나서 뒤에 있는 발도 뒤에 있는 레일에 닿을 수 있게 세팅을, 그리고 나서 살짝 밀어내고 발도 그만큼 옮겨줄 거예요. 그래서 약간 밀고 있는 상태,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 고관절을 접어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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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가 올라오기. 또 둘, 셋. 지금은 포인트는 carriage를 최대한 안 움직이면서 지지하고 있는 쪽의 고관절이 접혔다가 펴지고 접혔다가 펴지고, 세 개 더, 두 개 더, 마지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올라오고, 그리고 잠깐 들어가서 쉬었다가 이제는 발가락을 뒤에다가 세팅, 무릎은 아까랑 똑같이 밀어내는데 세팅. 그리고 나서 고관절 접어서 무게중심 뒤로 뺀 다음에 carriage 오픈해주기. 하나, 버텨주는데 집중. 둘, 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버티기. 4, 3, 2, 1 돌아와서 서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내 둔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리포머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이 느낌을 찾기 위해서는 세팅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동작 자체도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첫 번째로는 일단 고관절 접으면서 느끼는 걸 먼저 찾으셔야겠죠. 그 느낌이 잘 안 오시는 분들은 옆에 영상을 꼭꼭 참고를 먼저 해주실 거고요. 그래서 힙 힌지, 고관절을 굴곡했다가 신전을 하면서 엉덩이를 느끼는 그 느낌 먼저, 그 다음에 지금은 한 다리로 다 수행이 되다 보니 한쪽 다리로 지지하면서 계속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부하를 주게 되는 거고 코어에도 챌린지가 되는 동작들이에요. 그래서 연습을 한번 해보실게요. 아마 터득하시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 한번 느낌을 찾고 나면 아, 이거구나. <laughs> 그러고 나면 스프링을 조금 더 무겁게 바꿔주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